네네, 반갑습니다.
아, 장민호.
민호님 보려고 어저께 밤새 잠 못 자고 기다렸어요.
어디서 오셨나요?
예, 의정부에서 왔어요.
아이고, 멀리 왔다. 몇 시 도착했나요?
아, 네. 여기요, 열두 시에 와가지고 지금 민호님 기다리고 있어요.
아이고, 열두 시부터 제일 먼저 왔겠다, 지금.
네, 너무 행복해요. 민호님 볼 생각에.
예, 예, 잠시.
어저께 밤에 네 시까지 잠 못 잤어요. 민호님 생각하느라고.
아이고, 아이고, 세상에.
우리 멋진 민호님, 나의 원픽 민호님 오늘 보면은 집에 가서 또 잠 못 잘 것 같아요. <laughs>
손톱 매니큐어도 노란색이네요.
예, 예. 민호님 화이팅입니다.
자, 화이팅!
<laughs> 감사합니다.
인상이 참 좋네요. 자, 이거 옷을 한번 찍겠습니다.
네. 네네. 네.
장민호, 아따, 많이 훈장하고 많이 붙이나?
예, 예.
장민호 스카프, 의정부 큼나무, 의정부 큼나무.
감사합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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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인상 좋다.
감사합니다.
장민호 때문에 더 이뻐지겠습니다.
네네. 많이 이뻐지려고 해요. 우리 민호님 때문에.
원래 장민호 팬 클럽들이 좀 이쁘다, 아이가.
네네. 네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예, 장민호 팬들이 좀 그렇더라.
네네네.
<laughs> 맞죠?
감사합니다.
예, 아주 좋습니다.
네. 네.
장민호 화이팅!
네. 화이팅! 우리 장민호 화이팅!